크리스찬의 쉿, 콰이어트 타임.
샬롬! 크리스찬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사무엘하 10장 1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제목은 여호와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입니다. 본문을 읽기 전에 어떤 내용인지 요약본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암몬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왕위에 오릅니다. 다윗은 언약 갱신을 위해 사절단을 보내지만 새 왕은 이를 파기합니다. 이후 다윗은 암몬과 아람군과 싸워서 대승을 거둡니다. 오늘의 본문 1절입니다. 얼마 후 암몬 사람들의 왕 나하스가 죽었습니다. 그의 아들 하눈이 아버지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이 말했습니다.
나하스는 나에게 잘해주었다. 그러니 나도 그의 아들 하눈에게 잘해주어야겠다.
그래서 다윗은 자기 신하들을 하눈에게 보내어 그의 아버지의 죽음을 위로하게 했습니다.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사람들의 땅으로 갔습니다. 암몬의 장관들이 자기 주인인 하눈에게 말했습니다.
다윗이 사람들을 보내어 왕을 위로하는 것이 정말로 왕의 아버지를 공경하려는 것인 줄 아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이 성을 엿보게 하려고 사람들을 보낸 것입니다. 그들은 이 성을 정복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눈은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서 수염을 절반쯤 깎아 그들을 창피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눈은 또 엉덩이 부분의 옷을 잘라내어 그들을 욕되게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하눈은 그들을 돌려보냈습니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자 다윗은 사신들을 보내어 수치스러워하는 신하들을 맞이하게 하고 수염이 다 자랄 때까지 여리고에 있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라고 지시하였습니다. 그때 암몬 사람들은 자기들이 다윗의 원수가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벤르홉과 소바에서 아람의 보병 2만 명을 모았습니다. 그들은 또 마아가 왕과 그의 군대 1000명, 그리고 돕에서 12,000명을 모았습니다. 다윗은 이 소식을 듣고 요압을 비롯한 모든 용사들을 전쟁터에 보냈습니다. 암몬 사람들이 나와서 싸울 준비를 했습니다. 그들은 성문에 서 있었습니다. 벤르홉과 소바에서 온 아람 사람들과 돕과 마아가에서 온 사람들은 암몬 사람들과 떨어져서 들에 있었습니다. 요압은 자기들의 앞과 뒤에 적이 진을 치는 것을 보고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가장 뛰어난 용사들을 뽑았습니다.
요압은 그들에게 아람 사람들과 싸울 준비를 하게 했습니다. 요압은 나머지 군대를 자기 동생 아비새에게 맡겨 암몬 사람들과 맞서 싸우게 했습니다. 요압이 아비새에게 말했습니다. 만약 아람 사람들이 너무 강해서 내가 어려워지면 나를 도우러 오너라. 만약 암몬 사람들이 너무 강해서 네가 어려워지면 내가 너를 도우러 가겠다. 용기를 내어라. 우리 백성과 하나님의 성들을 위해 용감하게 싸우자. 여호와께서 좋은 방향으로 이를 도와주실 것이다. 그리고 나서 요압과 그의 부하들은 아람 사람들을 공격했습니다. 그러자 아람 사람들이 도망쳤습니다. 암몬 사람들은 아람 사람들이 도망치는 모습을 보고 아비새에게서 도망쳐 자기들의 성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요압은 암몬 사람들과 싸우기를 멈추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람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지고 나자 엄청난 군대를 불러 모았습니다. 그때 하다레셀 왕이 사람들을 보내 유프라테스 강 건너편에 살고 있던 아람 사람들을 오게 했습니다. 이 아람 사람들은 헬람으로 갔습니다. 그들의 지도자는 하다레셀의 군대 지휘관인 소박이었습니다. 다윗은 이 소식을 듣고 온 이스라엘 군대를 불러 모았습니다. 그들은 요단강을 건너 헬람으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아람 사람들은 싸울 준비를 하고 있다가 이스라엘 군대를 공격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아람 사람들을 물리쳐 이겼습니다. 아람 사람들은 이스라엘 군대에게 쫓겨 도망쳤습니다. 다윗은 아람의 전차를 모는 군인 700명과 아람의 말탄 군인 4만 명을 죽였습니다. 다윗은 또 아람 군대의 지휘관인 소박도 죽였습니다. 하다데셀을 섬기던 다른 나라 왕들은 이스라엘이 그들을 물리쳐 이겼다는 소식을 듣고 이스라엘과 평화롭게 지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스라엘을 섬겼습니다. 이제 아람 사람들은 암몬 사람들을 돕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을 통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왕이 되자 다윗은 조문하면서 기존 언약을 갱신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절단을 보냅니다. 그러나 불과 얼마 전에 이웃 모압이 망한 것을 지켜본 암몬은 다윗의 사절단을 정탐꾼으로 여기고 큰 수치심을 주고 돌려보냅니다. 전쟁에서 용병을 고용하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암몬군은 수도 랍바성 앞쪽에, 용병으로 고용된 아람군은 이스라엘을 포위하기 위해 외곽에 배치됩니다. 자신들이 포위된 것을 깨달은 요압은 곧바로 부대를 두 개로 나누어 아람군을 공격합니다. 요압은 이스라엘 용사들에게 이 싸움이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을 거듭 강조합니다.
아람의 하닷에셀이 유프라테스 강 이남 지역을 되찾고자 군대를 이끌고 요단강 동편 지역으로 내려옵니다. 그러나 이 전쟁 역시 하나님이 도우셔서 다윗이 대승을 거둡니다. 하닷에셀에 속한 다른 나라들은 다윗과 언약을 맺고 암몬은 정치적으로 고립됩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우리의 선의가 짓밟히고 그로 인해 어려움을 겪더라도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 더 큰 은혜를 베푸십니다. 암몬 왕 하눈은 다윗이 보낸 조문단의 얼굴에서 반쪽 수염을 깎고 그들의 옷 아랫부분을 잘라 볼기와 성기를 드러낸 채 돌려보냈습니다. 그렇게 선의를 모욕으로 갚으며 전쟁을 도발했습니다. 그런데 하눈이 아람의 군대를 용병으로 고용하면서 이스라엘은 당시 시리아, 팔레스타인의 지역의 패권을 두고 경쟁하던 아람과도 전쟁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처음 전쟁에서 암몬, 아람 연합군을 꺾었을 뿐만 아니라 이어진 아람과의 전쟁에서도 이겨서 아람을 복속시켰습니다. 다윗이 의도하지 않은 과정을 통해 이스라엘은 시리아, 팔레스타인 지역의 명실상부한 패권국이 되었고 다윗은 가장 강력한 군주가 되었습니다. 다윗의 은총을 하눈은 치욕으로 갚았지만 하나님은 더 큰 은총으로 갚으셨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하눈은 다윗의 선대를 무례하게 갚습니다. 암몬, 즉 시리아가 그들을 도울 것이라는 믿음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의 기대가 얼마나 헛된 것인지 곧 드러납니다. 지도자들의 잘못된 판단으로 어렵게 지켜온 평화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반도의 대결이 아닌 화평을 도모하는 정책이 펼쳐지기를 함께 기도합시다. 다윗은 자신이 받은 모욕을 돌려주기보다 수치를 당한 신하들을 먼저 생각하고 배려합니다. 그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았고 대의를 내세우며 약자의 희생을 당연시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공동체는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소수의 입장을 존중하고 먼저 약자를 배려하고 있는지 살펴봅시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각자에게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총에 기대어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않게 저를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하루를 보냅시다. 여기까지 크리스찬의 쉿, 콰이어트 타임 이었습니다.